이번에 말씀드릴 트랙은 뭐 첫 번째 트랙이죠. 애꾸. 애꾸인데 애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초반에 아마 그래 때랑 다음에 작업하기 전에 이미 썼던 트랙으로 좀 기억을 해요. 왜냐면 이게 타입 비트에 먼저 작업을 했던 곡인데, 그래서 애꾸를 작업한 게 이제 뭔가 좀 어떻게 보면 뻔한 주일 수도 있어요. 막 뭐 형이 있는데 뭐 내가 안 될 거라고 얘기했고, 근데 이제 애꾸라고 하면 맨 처음에 생각했던 거는 맨날 open up your third eye 이래가지고 사, 제삼의 눈을 떠라 이런 게 있는데, 저는 그냥 one eye, 그냥 한쪽 눈만 떠서 하면 좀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원래는 막 외눈깨비 아니면 애꾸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가사를 썼었어요. 그러니까 브이엠씨 들어가고 난 다음에 뭔가 제 상황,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힘들었지만, 그러니까 이 앨범 자체가 아빠가 퇴직을 이르게 하신 다음부터 시작이에요. 그러니까 아빠가 퇴직을 조금 원래 정년보다 좀 일찍 하셨는데 그때가 제가 아직 대학생이었거든요. 그때 뭔가 가족들의 상황을 더 낱낱이 알게 되고, 그러면서 오는 좀 부담감과 또 장남이기 때문에 어 이제 그래서 후렴에 아빠의 조금 이른 퇴직이 가져다 준 건 하면서 이제 시작을 했던 거죠, 곡을. 어떻게 보면 이 어쨌든 일 번 트랙이기도 하고 이 앨범을 여는 첫 번째 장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중요한, 왜냐면 일 번 트랙부터 이제 귀를 사로잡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처음에 이제 타입 비트 썼다가 이제 정복이가 비트를 갈면서 하다가 뭐 컨펌이 제대로 안 나고 해서 이제 정원이가 그때 아마 애꾸 때문에
그렇죠.
네, 네, 맞아요.
처음 참여한 거죠. 예. 그래서 애꾸를, 애꾸 때 이제 참여해서 들어왔고, 그래서 처음에 이제 좋다고 얘가 나왔다가 듣는데 뭔가 좀 약하다. 그러니까 좀 뭔가 분위기는 어울리고 일 번 트랙에서는 앨범 전체를 설명해주는 트랙이기도 한데, 그래서 정복이가 이제 verse 투의 편곡을 들어와서 같이 하게 됐죠.
음.
다시
일단 뭐 말 그대로 아카펠라를 먼저 받아가지고 비트로 후작업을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타입 비트고 루프 계열이다 보니까 좀 들으면서 뭔가 가사 전달을 비트를 통해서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텐데 뭔가 그루브라든지 이런 거 해서 좀 그런 거를 좀 더 보완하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최대한 가사 분위기를 비트에서 최대한 많이 반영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만들었었거든요.
예. 예. 음.
그래서 일단 좀, 음, 루프 형식을 최대한 벗어나고,
음,
그래서 가사 전달 해가지고 막 뭐 중간에 하프 비트로 바뀐다든지, 뭐 퍼커션을 갑자기 다른 느낌의 퍼커션을 쓴다든지, 아니면 뭐 트럼펫이나 아니면 뭐 그런 재즈에서 자주 쓰이는 막 그런 실로폰 계열 악기, 음, 그런 거지.
비브라폰 같은.
그런 거 하면서 이제 그런 좀 차가운 느낌을 최대한 많이 반영을 하려고 했었죠.
verse 투 또 많이 바뀌었잖아, 근데.
그렇죠. verse 투를 이제 verse 투를 이제 그건 제가 이제
네, 좀 많이 바뀌었죠.
음.
바꾼 거는 이제 앞부분에 이제 이건 가사 내용을 따라간 건데 이제 앞에서 이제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가사를 썼잖아요. 약간 형이 첫 번째 저는 생각 저희가 포커스를 잡았던 거는 더 이상 앨범을 형이 직접 안 내도 된다는 거, 앨범을 직접 안 내도 된다는 그 포인트랑 그냥 길거리에 눈을 두지 않는다는 거,
음. 음. 음.
음,
그러니까 거리에 나, 나앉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, 그러니까 상황의 변화를 뭔가 확실히 반영을 하고 싶었어요.
음. 음.
그 비트적으로도, 그러니까 가사의 상황이 바뀌었듯이 비트에서의 분위기도 상황이 바뀌었다는 거를 좀 들려주고 싶은, 이게 사실 제가 인트로 트랙이 아니었으면은 굳이 하지 않았을 연출이기는 해요. 그러니까
음.
음,
왜냐면 전 제가 생각했을 때도 막 어쨌든 힙합이나 장르 안에서는 어느 정도 그 테마가 확확 바뀌는 거를 저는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데,
그치.
음.
근데 이제 이 인트로 트랙이고 그 다음에 어떤 형의 상황을 설명함으로써 이 앨범 전체의 앨범 전체의 어떤 서론 개념 같은 거잖아요.
거의 그런 게 없지.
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뒤에 할 말들이 발생한다라는 거를 뭔가 설명하는 트랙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전개를 한 거죠.